헤어 디자이너 자체가 자기 관리 철저하지. 그리고 꾸밀 줄 알지?
저 맨날 피티 받잖아요.
직업도 안정적이지. 기술 있지? 돈도 벌지? <laughs> 아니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데. 아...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잘 지내셨어요?
잘 지냈죠?
아, 요즘 날이 좀 따뜻해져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날씨예요.
주로 그럼 날씨 좋은 날 뭐예요?
카페를 좀 혼자 자주 가요.
카페를 자주 가는 건 이해가 되는데 혼자 자주 간다고요?
네, 혼자 가죠.
F예요?
아, 저 이엔티피인데 취미가 날 좋은 날에 카페에 차려입고 혼자 가요. 가서 사색을 즐기는 거죠. 혼자 웹툰 보고.
아, 혼자 원래 뭘 하는 걸 안 좋아하는 걸로 아는데 밖에 있을 땐 괜찮고?
저요? 집에 혼자 있는 게 싫은 거지. 아, 그쵸, 그쵸. 제가 요즘은 핫한 머리에 대해서 많이 얘기했잖아요. 핫한 머리, 핫한 사람들, 핫한 옷들 하면 딱 모이는 데가 있어요. 라운지, 클럽, 헌팅포차 이런 데 아니겠습니까?
음.
젊은이들의 핫한 장소. 어떤 머리를 해야 alpha male이 될 수 있나? 이걸 한번 물어보고 싶어서.
음.
신님이 또 클럽에 한번 옛날에 종종 갔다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때 어떤 머리 했어요?
제가요? 기억은 잘 안 나요. 왜냐면 갔다 온 지 오래돼가지고 십육 년도에 한창 클럽을 다니다가 그 이후로는 거의 안 가봐서
와, 네. 그때는 어떤 클럽이 핫했어요?
홍대로 자주 갔는데 엠투, 코쿤인가?
네.
거기를 번갈아 가면서 왔다 갔다 했었죠.
그때 유행했던 옷이 뭐예요?
라이더 자켓.
라이더의 머리는?
예. 촉촉하게 젖은 이제 내린머리 스타일의 그냥 wet 스타일을 좋아해서 그때는 갸스비라는 제품 wet 젤이었어요.
그때도 머리를 적셨나요? <laughs> 예. 슈퍼하드 제가 말하는 거 아니에요?
바삭하게 이제 스타일링 해가지고 내린머리로 이제 그렇게 다녔었죠.
눈 찔리는 거 아니에요?
땀에 젖어도 트럼치죠. 그대로 들어 올리면 바삭해가지고 그대로 올라가는 거 알죠?
아니 근데 근데 땀 흘릴 정도면 얼마나 화끈하게 노셨길래.
저는 놀 땐 놀고 또 할, 할 약간 그런 마인드라 놀 땐 정말 열정 있게 놉니다.
할 땐 하고. 네. 그때 생각해보면 머리가 다 대부분 좀 내린머리였던 것 같아요. 쉼표머리. 그런 머리들이 엄청 핫했죠.
요즘 클럽 이런 데는 안 다녀봐서 모르겠지만 근데 제가 볼 때는 영상에서는 많이 보잖아요.
아,
디제이들이 막 이제 디제잉을 할 때 그 주변에 이제 사람들이 보이잖아요.
있죠, 있죠.
근데 보통 대부분 모자 쓰거나 짧은 머리, 미디움 기장 정도의 머리가 많은 것 같아요.
옛날에는 트렌드라고 하면 진짜 모두가 다 그 머리하고 요즘은 생각보다 트렌드가 없는 것 같아요. 자기의 개성을 표현하는 게 트렌드가 돼가지고.
맞아요.
근데 그들의 공통점이 이천이십사 년에는 조금 세팅된 느낌의 머리를 많이 했어요. 누가 봐도 예쁘다, 화려하다. 이천이십오 년도 제가 올해 초에 강남 거리를 싹 한번 걷잖아요. 요즘은 약간 에센스랑 왁스를 써서 내추럴하게 하고 고정을 확실하게 하는 것 같아요. 스프레이로. 약간 꾸안꾸 느낌?
맞아요. 대부분 옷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그 옷에 맞춰서 헤어스타일도 맞추는 것 같아요. 도혁 선생님 말대로 제품을 과하게 바르기보다는 내추럴하게 스타일링을 해서 스프레이로 고정 정도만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음.
길거리를 돌아다녀 보면 성수, 홍대 이런 데는 과하게 스타일링 하신 분들이 꽤 많이 보이는데 강남이나 또 압구정만 가도 많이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내추럴한데 세팅된.
요즘에는 이제 손질이 편한 머리, 손질이 편한 쪽에서도 디자인들이 이쁘게 나와야 되는 머리가 트렌드인 것 같다.
맞아. 음. 클럽 얘기해서 생각나는데 혹시 락 페스티벌이나 흠뻑쇼 이런 거 가봤어요?
아, 힙합 페스티벌 가봤어요.
이 페스티벌 갈 때 어떤 머리와 어떤 옷을 입어야 될까 이게 상당히 고민이거든요.
힙합. 네.
뭐 핫한 여름의 이벤트잖아요. 머리는 뭔가 좀 감이 오는데 옷을 도대체 어떻게 입어야 될지 진짜 모르겠거든요.
음. 컨셉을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좀 남자다.
음.
노출을 해야 되고, 노출하는 게 좀 부담스럽다. 밋밋하게 가는 거죠. 더운데도 약간 좀 껴입어가지고 멋을 추구한다든지.
아...
흠뻑쇼 딱 보면은 시원하잖아요. 시원한 컨셉의 색상, 밝은 색상의 반팔이나 나시 정도? 반바지에
나시 워터밤을 간다는 가정하에 겉은 시원한데 내면은 불타오르는 스타일링을 하려면 어떤 느낌으로 가야 될까요?
그레이나 박재범 같은 스타일로 가는 게 낫죠. wet 스타일? 좀 힙하게 입잖아요, 옷을.
힙하게 벗어야 되는 건가요?
음, 꼭 노출을 해야 되지만은 않아요.
그러면 노출 없이 약간 그 섹시한 포인트를 어필하는 방법.
이제 도혁 선생님이 힙하게 입고, 아, wet 헤어스타일링까지는 좋아요. 근데 힙하게 입고 페스티벌에 간다고 치면은 좀 어색할 것 같아요, 저는.
저도 좀 그럴 것 같긴 해요.
힙하게 입는 이미지가 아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미지 변신을 위해서라면 괜찮은데 원래 스타일대로 좀 깔끔하게 입는 게 좀 더 먹히지 않을까.
아, 대부분의 이런 고민을 갖고 있는 분들이 원래 좀 힙하고 섹시한 사람들은 이런 고민 안 하거든요. 근데 저처럼 단정하게 입고 평소에 좀 데일리 룩이 단아한 사람들은 그런 페스티벌을 갈 때 뭔가 한껏 느낌을 내고 싶은데 이게 어려워요. 안 한다는 걸 하려다 보니까. 그럴 때 신님이 추천하는 건 평소대로 가면 이러고 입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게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으면 힙하게 입고 가야죠.
그러면 추천하는 코디.
워터밤에는 편하게 입고 가야죠. 장시간 페스티벌 즐겨야 되기 때문에 저도 한 번도 안 가봤지만 가본 경험을 들려줬을 때 무조건 편한 신발, 시원하게 반바지에 반팔, 선글라스 필수, 모자 필수. 얼굴 탈 수 있어서 모자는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아,
셔츠 같은 거 입고 허리에다가 이렇게 둘러대고 그런 것들도 포인트가 될 수 있고.
음. 전 약간 그런 생각했어요. 그런 데 갈 때에 머리는 물에 젖어서 wet한 건 안 돼요. 그건 이미 게임이 끝났어. 물이 머리로 쏟아져도 일단 망가지면 안 되거든요. 갸스비 젤 같은 걸로 확실하게 넘겨가지고 스타일링하고 거기에 워터 스프레이로 진짜 완벽하게 코팅하는 거죠. 물 닿아도 또르르 흐르게 그렇게 세팅을 하고 린넨 셔츠 하얀색.
음,
저는 하얀색으로 갈 거예요. 단추는 한 두 개 정도 풀고 흰색 계열의 와이드한 린넨 바지나 아니면 반바지, 거기에 약간 살짝 벨트로 포인트. 젖었을 때 셔츠가 비칠 듯 안 비칠 듯 하잖아요. 그게 또 킥 포인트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이번에 입고 가려고 합니다.
이번에 워터밤 가세요?
가야죠. 같이 가실래요?
워터밤 가고 싶습니다, 대표님.
<laughs>
<laughs> 워터밤이 주말에만 하더라고요. 저희 열심히 할게요.
그럼 전 직원 다 같이?
가면 가죠.
워터밤 하면 물총 싸움이 국룰이잖아요. 워터밤 갈 때는 <laughs> slick back에 갸스비 젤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 머리에 아무리 물을 맞아도 그게 유지돼.
갸스비 젤 자체가 완전 딱딱하게 굳기 때문에 흔들리는 거 <laughs> 싫은 사람, 완전 완벽한 고정을 원하시는 분들은 갸스비 젤 쓰시면 되고, 근데 물놀이 할 때 솔직히 머리 한번 싹 넘긴 다음에 자연스럽게 젖은 머리가 떨어지는 것도 멋있잖아요.
음.
스타일링을 굳이 안 하고 가시는 분들도 많지 않을까.
근데 이게
저는 어디에 어울리는 룩 같아요.
한번 일어나 볼래요?
그러면은 제가 일어나서 라운지,
이 룩이면 라운지. 엄청 무거운 라운지보다는 성수의 묵은 본 이런 느낌.
성수의 묵은 본,
약간 좀 자유롭 사람들이랑 뭐 얘기 많이 할 수 있고 그런 라운지들 있잖아요. 다시 벗어보실래요?
자켓을? 갑자기?
딱 그 느낌이 와서 그래. 여기서 딱 이렇게 벗는다.
자켓?
바로 이건 그거죠.
나는?
워터밤.
뭐, 네.
워터밤 룩이죠. 제가 생각하는 워터밤 룩은 나시.
이런 느낌.
나시에 청바지. 이렇게 막 춤추다가 덥다 하면 나시 찢고 찢을 수 있어요?
나시를요? 사줄 거예요. <laughs>
워터밤에서는 나시 위에다가 셔츠 걸치고 있다가 좀 더워, 살짝 좀 젖었어 하면 셔츠를 그냥 허리에다가 살짝 두르거나 등에 어깨에 이렇게 메고 다니다가 엄청 좋은 노래나 신난 노래 있잖아요. 그럴 때 막 춤추다가 막 찢는 거죠.
웹툰 많이 보셨어요? <laughs> 아니, 나시 입을 거면 운동하셔야 돼요.
그죠? 크로스핏이요?
네.
저는 나시 못 입어요. 아직 덜 차가지고 근육이.
어, 아니요. 충분히 입을 수 있습니다.
음.
남자는 뭐?
자신감.
남자는 자신감.
그러면 저 봤을 때는 어떤 것 같아요?
도혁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귀공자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옷도 그렇게 입어요. 헤어스타일도 그렇고 생김새도 그렇고 좀 돈 많아 보이는 관상이거든요. 대형 카페 사장 느낌.
이런 룩으로 하트 시그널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하트 시그널은 어떤 분들이 나옵니까?
각 분야의 남녀.
근데 제가 알기로는 하트 시그널에 아직 헤어 디자이너가 안 나왔어요. 왜 헤어 디자이너는 안 뽑죠?
제가 봤을 때는 헤어 디자이너가 안 나온 이유가 워낙 일하는 시간이랑 출근하는 요일이 안 맞아.
나올 때가 됐는데
이게 일반 직업 가진 분들이랑 주말엔 무조건 하루 종일 일하고 평일에도 하루 이렇게 쉬니까. 근데 저는 일단 대표님이 그 나가면 다 빼준다 해가지고 작가님 보시면 연락 주십시오.
좀 주세요. 헤어 디자이너 자체가 자기 관리 철저하지. 그리고 꾸밀 줄 알지?
저 맨날 피티 받잖아요.
직업도 안정적이지? 기술 있지? 돈도 벌지?
<laughs> 아, 그러면 제가 하트시그널 나가서 웨일 사장이라 할게요.
아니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데. 아 좀 불러주세요. 하트 시그널 나갔어요. 이렇게 앉아 계셨어요.
음,
모르는 사이면은 좀 견제될 것 같은 느낌? 신발은 디올에다가 가디건은 톰브라운? 좀 치는데? <laughs> 그러니까 딱 봐도 여유가 있어 보이는 사람.
여유는 마음에서 나오는 약간 그거죠.
어떤 마음이죠? 네.
그런데 나가면 대부분 사람들이 분량 챙기려 하고 문자 받으려 하고 바라는 게 많잖아요.
거기 가면은 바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 안 돼요. 무언가를 바라고 먼저 마음을 비추는 순간 을이 됩니다.
그 을이 되지 않으면 나중에 갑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밑으로 깔고 들어가야 제 마음도 표현하고, 저는 반대 입장이에요.
근데 그게 있잖아요. 을이 된다가 그런 을이 아니라 내가 이거를 얻기 위해 신경을 쓰고 어, 너무 갖고 싶고 이런 거를 표현하는 순간 매력이 떨어진다는 거죠. 김신 디자이너 썸을 타고 있어요. 그럼 서로가 약간 마음을 잘 모르는 상태잖아요. 어, 얘가 나 좋아하나 안 좋아하나 고민을 하게 돼. 근데 내가 항상 함께하고 싶어 이렇게 말을 하면 신 디자이너 입장에서는 이미 내 마음에 백 퍼센트 알았어. 궁금할까요?
근데 저는 궁금하지 않으면 그 사람의 하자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마음 표현했는데 궁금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모든 게 완벽하면. 그 사람한테 그렇게 고백을 했는데 저 사람 궁금하지가 않네 라고 하면은 그 사람의 매력이 진짜 없거나 그냥 너한테 관심이 없어거든요.
어.
뭔가 근데 가면은 잘할 것 같긴 해요.
음. 저요? 아니요, 저 그런 거 못해요.
음.
연애 몇 번 안 해봐가지고.
이렇게 썸을 타잖아요. 썸을 탈 때 이 사람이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를 좀 빨리 알 수 있어요.
음. 아, 어떡해요?
카톡으로 연락하는 거에 대해서는 알기가 좀 쉽지 않아요.
음. 음.
근데 만났을 때 눈을 보면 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대화를 할 때 눈을 바라보고 이 사람이 어느 정도로 내 대화에 집중을 하고 있는가.
어떡해요? 근데 말을 하면 당연히 이렇게 듣지 않아요?
당연히 듣죠. 관심이 없는 사람이 있고 관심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음. 그걸 캐치할 수 있는 포인트.
대화의 흐름. 그냥 일반적인 대화를 할 때는 마주칠 수 있는데 한꼴레 하는 그런 그런 좀 대화들을 할 때 눈을 안 마주치고 약간 집중을 못한다?
음, 그쵸, 그쵸, 그쵸. 아, 약간 좀.
그러면은 고민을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소개팅을 몇 번이나 했길래 이렇게 잘 알아요?
저는 연애 상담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했어요. 연애는 안 해봤고요.
네. 아, 그럼 약간 이론파네요.
상담만 해봤기 때문에 저는 이론파입니다. 상담을 되게 잘해줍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이런 상황 판단.
그 혹시 썸 타다가 쉽지 않은 분들은 김신 디자이너한테 한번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인스타 웨일 가시거든요. 디엠 보내주시면 제가 상담해드릴게요. 상담과 동시에 머리가 고민이시라면 머리 상담도 같이 해드릴게요.
<laughs> 아, 영업하시는 건가요?
아, 그럼요. 머리를 하면서 연애 상담까지 한다? 일석이조.
네, 여기는 이론파, 저 실전파. 저한테 오세요.
연애 경험이 아까 별로 없다 하셨는데 연애한 사람만 세보면 지금 여섯 명인데.
썸은 많이 탔죠. 썸을 타면 사귀기 때문에 백전백승.
아,
연애 상담이 필요하시면 저희한테 한번 놀러 오십시오.
그러면 환승연애라는 프로그램에 나가면 몇 번째 <laughs> 나갈 생각인가요?
<laughs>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